울트라 전략은 아주 간단하게 말하면은 저평가돼 있는 우량주인데 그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성장하는 기업들을 사는 전략입니다. 제가 그 기자님이 쓰신 글도 이제 몇 개 봤는데 거기서 이제 가치주를 찾으시더라고요. 사실 그 가치주가 무엇인가라고 정의를 내리라고 하면 그게 사실 쉽지가 않잖아요. 그래서 저희는 그거를 계량화하려고 합니다. 거기 이미 두 개의 지표를 찾으셨더라고요. PER랑 PBR이라는 지표를 넣으셨거든요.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막연하게 PER와 PBR가 낮은 기업들은 저평가되었다더라 해서 저희 그 퀀트 투자자들은 그치지 않고, 그래 그러면은 PER와 PBR가 낮은 기업들을 실제로 사가지고 한 몇십 년 동안 그런 기업들만 샀으면 얼마를 벌 수 있었을까, 그런 거를 분석하는 게 저희 퀀트 투자자들이 하는 일이고요. 그래서 그 저평가 주식은 그 PER랑 PBR 말고 PCR랑 PSR라는 지표들도 있습니다. 네. PER라는 지표는 이제 시가총액을 순이익으로 나눈 지표이고요. 그 PCR라는 거는 순이익이 아니라 이제 시가총액을 영업 현금 흐름으로 나누는 지표입니다. 그리고 PSR는 그 시가총액을 매출액으로 나누는 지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. 그렇죠. 이제 옛날에는 정말 제가 HTS에 들어가가지고 거기 그 보면은 재무제표 데이터들이 다 있거든요. 제가 전부 다 copy paste를 해서 2000번, 3000번 한 적도 있습니다. 그거 보통 하면 한 나흘에서 5일 정도 걸리거든요. 이제 그건 제가 20대 젊었을 때 이제 손 힘도 좋고 했을 때 하는 거였는데 30대에서 그렇게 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, 근데 다행히도 이런 툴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. 가장 대표적인 게 그 뉴지스톡이라는 사이트에서 운영하는 젠포트라는 툴이 있고, 그리고 퀀트킹이라는 툴이 있습니다. 거기서 그런 순위 같은 거를 이제 뽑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그 순위를 가지고 일을 하면 됩니다. 네. 슈퍼퀄리티 전략은 제가 처음에 저 할 수 있다 퀀트 투자 책을 썼을 때 만들었거든요. 네, 그런데 지금 제가 하면 된다 퀀트 투자라는 새로운 책을 냈는데 그 책을 쓰다 보니까 저 전략이 좀 약하다라는 게 증명이 되었습니다. 거기 보면은 이제 신 F score 이제 GPA 그 지표를 넣었는데 그거 두 개 지표로는 좀 한 20년 정도 제가 backtest를 해보니까 결과가 잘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몇 개 지표를 제가 추가로 넣었습니다. 거기에.
그 지표가 뭔가요?
네. 거기 보면은 그 이제 그러니까 신 F score라는 거는 아주 간단하게 말하면은 정말 이상한 기업들을 걸러내는 지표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가장 그러니까 이상한 기업들은 뭐냐 하면은 일단 순이익이 없다. 그러니까 적자 기업을 걸러내고요. 그리고 영업 현금 흐름이 이제 0 이하이다. 한마디로 그것도 적자 기업을 걸러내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, 그리고 주식을 새로 발행하는 기업들 그런 거를 걸러내는 작업입니다. 한마디로 필터 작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거는 그 새로운 강환국 슈퍼 퀄리티 전략에도 똑같이 들어갑니다. 이제 그러면은 거기서 한 절반 이상의 기업들이 일단 사라지거든요. 이제 그 안에서 또 이제 네 개의 지표들을 보는데 하나가 그 GPA라는 지표입니다. 그게 간단히 말하면 수익성 지표인데 지난번에 글 쓰실 때 ROE라는 게 중요하다라고 하셨거든요. 그 GPA라는 지표는 간단히 말해서 ROE와 비슷한 지표인데 조금 더 낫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조금 더 낫다는 걸 어떻게 하냐면은 그런 것도 전부 다 이제 시뮬레이션을 돌려봤죠. ROE가 높은 기업을 사면은 우리가 얼마를 벌 수 있었을까? 대신에 GPA라는 지표가 높은 기업을 샀으면 얼마 벌 수 있었을까? 그런 걸 다 시뮬레이션 해보니까 전 세계적으로 GPA라는 지표가 ROE보다 낫다라는 결론이 나왔었고요. 그리고 이제 그 두 번째 지표는 이제 이 기업의 안전성. 그 안전성은 어떻게 측정을 했냐면은 영업이익 나누기 차입금이라는 지표를 넣었습니다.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기업이 일단 차입금이 적은 게 좋은 거잖아요. 예, 그 돈 빌린 게 적은 게 좋고, 그거 대비 영업이익이 높으면은 좋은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영업이익 나누기 차입금이라는 지표를 썼고, 그 지표가 작년 대비 개선이 되었느냐 안 됐느냐, 이제 그거를 봤습니다. 네. 그리고 세 번째 지표는 자산 성장률. 그러니까 이 기업의 자산이 많이 늘었느냐 안 늘었느냐를 봤는데요. 우리는 얼핏 생각하면은 자산이 는 기업이 더 좋은 기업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는데, 예, 사실 정반대입니다. 예, 그런 게 하나 있고요. 네 번째 지표는 주가의 변동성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잡주 같은 거를 보면은 주식이 굉장히 많이 요동치고 움직이잖아요. 그런 기업들보다는 이제 우량주들은 보통 주가가 많이 흔들리지 않거든요. 이제 그래서 그 지표도 넣었습니다. 그래서 그 네 개 지표를 그것도 똑같이 각 순위를 매기고 평균 순위를 매겨가지고 이제 그 평균 순위가 우수한 기업들이 소위 퀄리티 기업이라 우량주라라고 저희는 정의를 했습니다. 네. 사실 그 주식시장만 아니라 그러니까 전 세계 자산시장을 보면은 만약에 와가지고 아 너무 귀찮으니까 나 딱 한 지표만 볼게요. 뭐를 봐야 돼요? 라고 여쭤보시면은 사실 그거거든요. 최근 1년 동안에 올랐냐 안 올랐냐, 많이 올랐냐 적게 올랐냐, 그것만 보면 되거든요. 사실 그게 전 세계적으로 가장 유효한 지표예요. 그런데 희한하게도 그러니까 그 지표가 한국 중소형주에서 특히 잘 안 통해요. 그러나 한국 시장에서 잘 통하는 지표는 이 기업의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전년 대비 또는 전 분기 대비 올랐냐 안 올랐냐, 그거가 굉장히 유효하더라고요, 보니까. 예. 물론 그거는 한국뿐만이 아니라 딴 나라도 통하기는 합니다. 그러나 한국에서 특히 잘 통하는 것 같아요, 그게. 네.
한국 중소형주.
아, 그 중소형이든 대형주든 다 통합니다.
아, 다 통하고.
네. 근데 사실 그것도 상식적으로 보면은 수긍이 가죠. 이제 순이익을 1,000억 벌었던 기업이 갑자기 3천억 벌게 되었다. 그럼 그 기업의 주가가 이제 올라간다. 그것도 사실 뭐 논리적이잖아요, 사실. 네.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기업이 싸냐 아니냐, 저평가되었냐 아니냐, 이 기업이 우량주냐 아니냐, 그리고 이 기업의 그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오르냐 안 오르느냐, 이런 거를 보고 이제 그 12개 지표를 짜가지고 이제 평균 순위를 내는 그 전략이 울트라 전략입니다. 솔직히 제가 기업 투자 안 하는데 저는 사실 이제 기업 그 종목을 뽑으면은 그거 딱 뽑고 사고 까먹습니다. 종목도 기억도 못해요, 사실. 지금 한 60개 종목 정도 지금 보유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. 그냥 순위별로 나열대로 사는 겁니다, 저는. 네, 그렇게 하고 있고.
아니다. 잠깐만. 아니, 제가 11월부터 4월까지 60개 했고, 지금은 이제 주식 비중을 좀 줄였어요. 왜 줄였냐 하면은, 이게 되게 희한한 게, 주식시장은 11월에서 4월이 수익이 매우 좋고, 5월부터 10월은 안 좋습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제가 주식 비중을 확 줄였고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울트라 전략 하나 돌리고 있는데 20개 종목으로 지금 기억하고 있습니다. 네. 근데 기억이 안 나네, 진짜. 네. 그 12개 각각 지표에 대한 순위를 매기고요. 그 12개의 평균을 그냥 내는 겁니다. 그냥. 네, 그렇게 돼요. 저는 보통 6개월에 한 번 주기로 합니다. 그 이유는 뭐냐면은 조금 전에 설명드렸다시피 11월, 4월에 주식시장 수익이 무지하게 좋거든요, 이게. 그러니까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똑같고, 그리고 정말 희한한 거는 한국 같은 경우는 11월, 4월만 투자를 하고 5월, 10월에 아무것도 안 한다. 그 수익이 1년 내내 수익보다 더 높습니다. 네. 그것도 되게 신기하죠. 그래서 결론적으로 저는 11월, 4월에는 주식 비중을 높게 가져가고 5월, 10월에는 대폭 축소하거든요. 아니면 아예 빵으로 가져가는 경우도 있고요.
그럼 rebalancing 매달에 하세요?
네. 그렇기 때문에 10월 말 그리고 이제 4월 말 그렇게 합니다.
네.
네. 그 예를 들면은 이제 제가 뭐 6개월 전에 60개를 사놨을 거 아닙니까? 그럼 이제 6개월 후에 와서 그때 그 종목들이 또 60개가 새로 나오겠죠. 근데 이게 전 종목들이랑 매칭이 되는 것도 있고 대부분은 안 됩니다. 대부분은 새로운 종목들이 나오거든요. 그럼 예를 들면은 10개 종목이 매칭이 되고 50개는 새로운 종목이다 하면은 그 10개 종목들은 그냥 비중만 낮춥니다. 네. 그 모든 종목에 그 내 자산이 60분의 1이 들어가야 돼 있으니까요. 그래서 이제 그 비중만 맞게 조금 사고 팔고 하고 나머지 50개는 싹 팔아버리고 새로운 종목으로 다 교체를 해버립니다. 네. 연말 연초에 하는 rebalancing의 수익이 희한하게 또 그러니까 월 말과 월 초에 하는 rebalancing의 수익이 월 중보다 희한하게 더 높았는데 그 이유는 저도 모릅니다. 네.
아, 그거는 백,
네, 그것도 backtesting을 하면 그런 식으로 결과가 나옵니다. 네. 특히 특별하게 9월, 10월에 수익이 별로 안 좋아요, 또.
네.
네. 그러니까 제가 전략들을 월별도 다 한번 봤는데, 근데 진짜 그 평균적으로는 거의 모든 월에 수익이 나거든요.
네.
네. 근데 9월, 10월에는 마이너스가 나는 전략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네.
아,
이 책에 보면 듀얼 모멘텀이라는 전략이 나오거든요. 그 전략은 굉장히 심플한 전략인데, 거기 일단 ETF 두 개를 봅니다. 미국 시장, 국제시장, 요 ETF 딱 두 개를 보고요. 이 중에서 최근 1년 동안에 더 많이 오른 ETF에 투자를 하는 전략입니다. 근데 최근 1년 동안 이 두 개 ETF 수익이 마이너스였다 하면은 둘 다 투자 안 하고 그냥 안전자산으로 넘어가서 쉬는 그런 전략이 듀얼 모멘텀 전략인데요. 네, 요 전략이 이제 2012년인가 2013년에 나왔는데 요거를 좀 더 개선하는 전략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듀얼 모멘텀 전략이랑 그 두 개 전략, 그러니까 VA라는 전략도 있고 DAA라는 전략이 있는데 그거를 저 세 개를 나눠서 쓰고 있습니다. 네. 거기 들어가는 ETF는 이제 미국 주식은 보통 SPY, SPY를 쓰고요. 그리고 국제 주식은 EFA, EFA라는 그 ETF를 쓰고, 이제 그 두 개가 둘 다 이제 최근 수익이 부진할 때는 보통 AGG라는 그 미국 그 채권 ETF로 넘어가게 됩니다. 네.
제가 2006년부터 이거를 했거든요. 근데 지금까지 제가 한 복리 15% 언저리를 본 것 같고요. 근데 이제 물론 제 변명은 제가 2006년에 지금 제가 아는 걸 알았더라면은 이거보다는 더 벌었을 거야라고 제가 핑계를 대고 싶습니다. 네. 물론 제가 15년 전에 이걸 시작했을 때는 그때 진짜 완전 초창기였으니까 뭐 지금보다 지식이 훨씬 덜 쌓였고요. 제가 맨 처음에 한 게 바로 그거예요. 그 저 PBR, 저 PER 그리고 고 ROE 그 기업을 제가 주로 샀습니다. 네. 그러니까 어떻게 괜찮냐면은 제가 2006년 말에 시작을 했는데 물론 그때는 돈이 별로 없었죠. 근데 이제 2007년에 수익이 꽤 좋았고요. 뭐 그때는 한국 시장을 다 올랐으니까 2008년에 제가 한번 박살났어요. 25% 박살났고 그 후부터는 제가 그 연손실이 난 해는 거의 없다가 2018년인가 그때 한번 그 연손실이 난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. 예. 그리고 2020년 3월에 제가 코로나 왔을 때 전체 포트폴리오 손절을 한 적이 있어요. 10%. 네. 그렇게 해가지고 손절을 한 다음에 곧바로 연구에 들어갔죠. 이렇게 대폭락장이 오면은 대체로 어떤 주식들이 먼저 오르는가 그거를 해서 그 연구하는데 한두 달 정도 걸렸고 그 후에 들어가가지고 지금까지 또 잘 벌고 있습니다. 네. 투자라는 게 이제 매우 중요하다. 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100세 시대에 살기 때문에 어차피 우리가 아무리 오래 일해봤자 40년 일하는 거고 그 후에 그 일이 끝났는데도 3, 40년 동안 이제 내 돈 가지고 먹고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? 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무조건 당장 투자를 시작하라라고 권하고 있는데 당장 시작한 다음에 공부해도 늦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그렇게 되려면은 그 전략이 좀 안전한 전략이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 전반적으로 해서 저는 자산 배분 투자를 먼저 권하는 편입니다. 네, 자산 배분 투자 중에서도 가장 간단한 전략이 있는데 그게 영구 포트폴리오라는 전략이 있습니다. 그 영구 포트폴리오는 자산을 4등분해서 4분의 1은 주식, 4분의 1은 채권, 4분의 1은 금, 4분의 1은 현금 이렇게 나누는 전략이고요. 그리고 그건 1년에 한 번만 rebalancing 해도 됩니다. 네. 그렇게 하면은 딱 그 세 개 ETF 플러스 현금으로 당장 투자가 가능하고요. 요 전략이 최근 50년 동안에 복리수 9% 정도 나왔고, 네, 그리고 그 최대 손실, 그러니까 가장 최악의 순간에 깨지는 게 12.7%인가 그렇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그 전략을 시작해가지고 큰 손실 볼 가능성은 진짜 거의 없고요, 보면은. 네, 그래서 이거부터 먼저 시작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공부를 하거라 라고 저는 보통 말을 합니다. 네. 뭐 예를 들면 조금 전에 울트라 전략, 그게 이제 backtest 2001년부터 2020년 결과가 뭐 그래도 복리 34% 그 정도 나오기는 하는데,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 하면은 최대 손실, 그러니까 그 20년 동안에 가장 많이 깨질 때가 한 50에서 60% 정도 깨지거든요, 이게. 예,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주식시장이 작살나면은 반토막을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. 아무리 울트라 전략이든 뭘 하든 종목 전략들은 거의 다 무조건 최대 손실이 50에서 60%라고 보시면은 됩니다. 자, 그럼 문제가 뭐냐 하면은 이 전략을 꿋꿋이 버텨가지고 20년 동안 했으면은 34%를 벌 수도 있었는데, 근데 누가 버티냐 이거죠, 이 전략을. 왜냐하면 중간에 그 시련이 오면은 대부분 사람들이 보통 저를 욕하고 이제 도망갑니다. 그러면은 그렇게 되게 돼 있거든요, 원래 사람이라는 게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현실적인 방법은 조금 전에 그 자산 배분을 하되 거기 보면 그 주식 비중이 있잖아요. 25%인가 뭐 30% 이런 거, 그거를 울트라 전략으로 하는 거예요. 나머지는 자산 배분을 하고. 예. 그렇게 시뮬레이션 돌려보니까 그래도 최대 손실이 한 15% 그 정도로 막아집니다. 네.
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러니까 이제 그 자산 배분 말씀드렸고요. 이제 그거보다 욕심을 내서 나는 그래도 복리 한 15% 정도는 벌어야겠다 하면은 그 듀얼 모멘텀이라는 전략이 있습니다. 네. 그거는 왜냐하면 딱 ETF가 두 개밖에 안 들어가거든요.
아, 네. 네, 네, 네.
네. 네, 그게 있고, 그리고 그거 말고 나는 무조건 종목 투자를 해야겠다. 이거는 뭐 무조건 해야 된다 하면은, 뭐 예를 들면은 신마법 공식이라는 전략도 하나 있습니다. 이제 그거는 뭐냐면 거기도 지표가 딱 두 개 들어가거든요. 하나는 PBR라는 지표고 하나는 GPA라는 지표입니다.
네.
GPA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는데 수익성 지표거든요, 그게. 네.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PBR로 저평가되었냐, 그거를 판단을 하고 GPA로 이게 지금 수익성이 좋은가, 한마디로 그 돈을 많이 버는 저평가된 주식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. 그 두 개도 똑같이 순위를 매겨가지고, 네, 그냥 투자를 하면 됩니다. 네.
그거는 수익이 어느 정도 나나요?
그거 한 25%? 그 정도 난 것 같아요. 네. 돈이 별로 없을 때는 이제 그 시드를 불려야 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. 뭐 월급쟁이가 별 수 없죠.
네.
대단한 경험을 하지 않는 이상은 뭐 절약을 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고, 1억 원까지는 그 절약이 투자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네.
아, 종잣돈 1억 모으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 보시는.
네. 그쵸. 왜냐하면은 이제 1억이 넘어가면은 이게 1% 내 수익이 들어가면 그게 100만 원이잖아요. 그것도 첫 해 100만 원이고, 둘째 해는 이제 그것도 복리가 늘어나기 때문에. 근데 사실 뭐 예를 들면 내 돈이 1,000만 원밖에 없다. 근데 제가 워렌 버핏을 보다 투자를 더 잘한다. 해봤자, 그래봤자 뭐 200만 원, 300만 원 버는 거니까요. 의미가 별로 없죠, 그거는. 네. 가장 큰 장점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이게 뭐 가치 투자를 해도 되고 차트 투자를 해도 되고 다 잘하면은 이제 그 돈을 벌 수 있는 거거든요. 근데 이런 투자들은 잘하는데 경험도 굉장히 많이 축적해야 되고 시간을 많이 투입을 해야 됩니다. 이제 이게 가장 큰 단점인데, 퀀트 투자는 이제 rebalancing을 진짜 뭐 6개월에 한 번 하는데 저는 보통 5분 10분 정도 걸리거든요. 종목 뽑는데. 물론 직접 제가 HTS 들어가가지고 그거 사고 파는데 시간이 좀 걸리지만 뭐 그것도 한두 시간이면 다 끝나기 때문에 그거 하고서 그 딴 나머지 시간에는 뭐 저 같은 경우는 솔직히 뭐 언론, 그러니까 또 하나도 안 보거든요, 근데. 그리고 뉴스도 안 보고 이제 그런 거 다 할 필요 없이 그냥 자기 할 일 하면 됩니다, 그냥. 네, 그게 이제 가장 큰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네.